횡성군 종합사회복지관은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따뜻한 점심을 제공하며 무려 십칠 년째 사랑의 도시락 배달 사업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이는 모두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다고 합니다. 특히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부부가 함께 도시락을 배달하며 나눔과 봉사의 의미를 몸소 실천하고 있는 이주호, 김정희 부부를 강정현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이른 아침 횡성군 종합사회복지관. 매일 이 시간이면 하루도 거르지 않고 종합사회복지관을 찾는 자원봉사자들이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복지관에 도착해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자신에게 배정된 수량에 맞춰 도시락 챙기기. 이 도시락은 그저 한 끼를 때우는 끼니의 의미가 아니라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 소홀할 수 없는데요. 분주히 움직이는 자원봉사자들 속에서 유독 다정해 보이는 자원봉사자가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십 년 넘도록 함께 다니며 사랑의 도시락을 전해온 부부 자원봉사자 이주호, 김정혜 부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 지금 사랑의 도시락 배달 준비하고 계신데 오늘 몇 군데 배달 준비하고 계세요?
예, 예, 스물세 집, 예, 스물세 집을 오늘 방문합니다. 도시락이 네 개, 반찬이 열아홉 개. 그래서 스물세 집입니다.
부부가 함께 이렇게 도시락 배달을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네, 저기 저희 남편은 한 십 년 좀 넘었고, 어, 저는 이제 이- 저기 퇴직을 하면서 그때부터 시작을 했어요.
횡성종합사회복지관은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홀로 사는 어르신들에게 도시락을 배달하며 따뜻한 사랑을 나누고 있는데요. 매일 아침 손수 지은 맛있는 밥과 반찬을 도시락에 담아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정성껏 배달하는 말 그대로 사랑의 도시락 사업입니다.
도시락 배달을 받으신 어르신들은 사실 지역에서 가장 취약하고 자, 가장 약하고 가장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라고 이제 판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도시락, 반찬 아니면 밥 이렇게 필요한 분들을 백팔십 분 정도 도시락을 만들어서 매일 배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받으시는 분들은 일주일에 두 번 이렇게 받으시지만 저희는 매일 작업을 해서 신선하고 또 영양가 있고 맛있는 최대한 정성을 많이 들어간 음식들을 배달하고 있습니다.
횡성종합사회복지관이 십오 년 넘게 도시락 배달을 지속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자원봉사자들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루도 거르지 않고 백팔십 가구 어르신들에게 도시락을 나르고 있는데요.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에도 혹은 차로 사십 분 넘게 걸리는 먼 거리일지라도 도시락 배달은 쉬는 일이 없습니다. 따뜻한 도시락을 기다리고 있을 어르신들을 생각하면 하루도 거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도시락을 받아 드시는 분들이 정말 남김없이 잘 먹었을 때 그게 가장 보람이 있죠. 뭐. 그리고 거동이 불편하신 이런 분들 이렇게 방문해가지고 그분들이 정말 기다리다가 잘 드시는 거, 이게 가장 보람 있죠.
어느덧 오늘의 도시락 배달의 마지막 일정인 김순자 할머니 댁에 도착한 부부. 김순자 할머니는 양쪽 다리 수술 후 거동이 많이 불편해 도시락을 제공받고 계신데요. 때문에 이주호, 김정혜 부부는 할머니의 건강이 어떤지 안부를 물으며 각별히 신경 씁니다.
집에서 혼자 있으면 좀 쓸쓸하다가요. 아저씨가 배달을 저 도시락을 가져오면 아주 얼마나 반가운지 그날은 기분이 좋아요. <laughs>
온기가 남아있는 도시락을 받으며 환하게 웃으시는 김순자 할머니. 사람의 정이 그리웠던 할머니에게는 어쩌면 도시락보다 부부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더 반갑고 고마웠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어르신들과 정을 나누며 도시락 배달을 이어온 지 어느덧 십이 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고 정을 쌓는 동안 안타까운 일도 많았다고 합니다.
그날 도시락을 나르는 날인데 갔는데 아, 그 노인네가 병원으로 가시는 거예요. 그, 그날은 그 노인네가 그 도시락도 못 받아 드시고 그냥 병원으로 가시는 걸 보니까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그때가.
따뜻한 도시락과 함께 사랑을 배달하는 부부 자원봉사자 이주호, 김정혜 부부. 부부의 따뜻한 마음이 꽃향기처럼 지역 곳곳에 퍼져 아름답고 행복한 횡성을 만들고 있습니다. 홀로 계신 어르신들에게 도시락을 전달하는 동안 오히려 더 얻어가는 것이 많다는 이주호, 김정혜 부부. 십이 년을 한결같이 나누고 봉사하는 부부의 선행이 지역사회의 훈훈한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에이치에스티비 강정현입니다.